보혜사 성령님에 관해서 Comforter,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평안을 주시는 주님에 관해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16절부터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성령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믿습니까? 받아들이셔야 돼. 인정하셔야 돼. 그런데 그 성령님이 어떤 분이냐? 또 다른 보혜사, 또 다른 Comforter, 또 다른 안식자가 여러분에게 함께한대. 또 다른이라고 하는 거 지난번에 얘기했죠. 알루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또 다른 그러면 another만 생각을 하는데 같은 것인데 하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다르지만 하나요. 그죠? 그래서 성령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보혜사 그러면 그 예수의 이름으로 오시리 성령, 그래서 같은 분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은 지정의를 가지신 인격적인 하나님이다. 지성 부분 읽어요. 14장 26절에 보니까 보혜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래서 지적 영역에서 일을 하시죠. 그분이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대. 그분이 지적인 분이에요. 지식이 없이 어떻게 세상을 만들겠어요? 천지를 창조하시겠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정적인 분이에요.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말라 했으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은 근심도 하시는 분이야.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렇단 말입니까? 그럼 전능하신 하나님은 무감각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아파하신다는 거지. 하나님이 아파할 때 하실 때 해조차 빛을 잃어버렸대. 바위가 터져버렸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도 하셔. 인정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해서 구원받는 자들의 정말 찬미를 기뻐하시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구원받는 자리로 돌아올 때 기뻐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그의 뜻을 따라서 은사를 나눠주시고 그의 뜻을 따라서 세상도 지으시고 그의 뜻을 따라서 아무에게는 물질의 축복도 주시고 아무에게는 명예도 주시고. 왜 하나님 나한테는 안 줘요? 하나님 마음이야. 따라합시다. 하나님 마음이다. <laughs> 하나님 마음인데 법을 정하셨죠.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분이야.
법칙이 없는 게 아니야. 법칙이 있는데 그 법칙이 가히 카오스적이에요. 무질서한 것 같은데 질서가 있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서 수준에서 하나님 나름대로의 계획을 가지시고 그 계획을 지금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을 경륜이라고 그래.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포부. 그래서 하나님은 경륜을 이루어 가신다. 곧 하나님의 플랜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의지를 가지신 분이다. 아멘. 그래서 이런 지정의를 가지신 분이 다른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할 때, 성령님은 각 사람에게 능력 행함을, 병원사를, 방언은사를 막 주셔. 그죠? 성령님은 다양하시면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찬송가 404장 뭐라 그래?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다 쓸 수 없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속에 다 담을 수 없는 그릇이에요. 우리가 다 그 담을 수 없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지만 모양을 다 다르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은 여러분 가운데 다 하나님의 속성을 심으셨거든요. 로마서 1장 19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된다고 하지만 알아요, 몰라요? 알게 해주려고 드러내서도 안 믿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하고 믿겠어요? 믿고 보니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믿고 경험하여 하는 거예요. 그 크신 하나님 중에 조금 아는 거예요. 아주 조금 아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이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인격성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에 이렇게 다양하지만 거룩이라고 하는 범위 안에서 얼마든지 다양할 수 있다. 그런데 거룩의 영역을 떠나면 절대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없어. 그래서 동성애, 뭐 포괄적 차별금지, 이거는 거룩의 영역을 떠났기 때문에 다양한 것은 아름다운 게 아니야. 그거는 다른 것이 틀린 거예요, 안 틀린 거예요? 세상의 말이 다른 것은 아름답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다른 것이 틀린 거예요, 안 틀린 거예요? 다른 것은 안 틀린 거예요. 아름다운 거죠. 근데 어느 때 안 틀리냐? 거룩이라는 영역 아래 있을 때 안 틀린 거예요. 근데 다른 것이 거룩의 영역을 벗어나면 죄요. 아멘. 하나님과 틀리면 죄지 뭐. 하나님과 틀린데 뭐가 아름다워? 맞죠? 무지개 그 틀린 거예요. 아멘. 무지개가 뭐예요? 동성애 지지하는 그런 거죠. 틀린 거예요. 그건 거룩의 영역을 떠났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아니, 그 사람들 말하는 거 얼마나 황당합니까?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차별주의자래. 하나님은 차별주의자예요, 안 차별주의자예요? 차별주의자지. 왜? 기회는 누구에게나 줘. 어느 누구나 오라 그래. 차별 안 하죠. 어느 누구나 예수 믿으면 구원받게 하셔서. 어디서 차별이냐? 결과에 대해서 예수 잘못 믿으면 지옥이야. 천국 가도 상급이 많은 자가 있고 적은 자가 있어. 심은 만큼 거도 적게 심은 자는 적게, 많이 심은 자는 많이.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지 평등하신 분이 아니야. 그러니까 거룩의 영역을 떠나면 잘못된 거지. 말장난에 속으면 안 돼. 또 우리더러 혐오한대. 하나님이 혐오해요, 안 해요? <laughs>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는데 죄를 끝까지 짓고 회개 안 하면 영혼의 때에 혐오하셔. 어느 만큼 혐오하냐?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지옥불에 던져버리고 뒤도 안 돌아보신다니까. 아멘. 원래 사람을 혐오하신 게 아니라 마귀를 혐오하고 마귀가 하는 행동을 혐오하셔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하나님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요. 그 질투에 걸리면 죽어. 그죠? 그런데 우리는 살리시겠다고 아들을 보내셨어. 그 아들을 선택을 하면 혐오 대상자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자예요. 사랑을 받는 자예요. 사랑을 온 만물 가운데 어느 누구나 오라, 금 없는 자도 와라, 은 없는 자도 와라, 다 받아주시겠다고 하지만 안 돌아오면 스스로 혐오자로 떨어지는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미움이 있으신 분이에요, 없으신 분이에요? 인격적인 하나님 중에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신다니까, 마귀를 미워하신다니까, 고의적으로 악을 선택하여 가는 자를 미워하신다고 하셨다니까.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다 사랑하셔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요. 어느 만큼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요. 이 사랑 앞에 우리가 하나님이 옳다 그릇되다 평가하는 것 자체가 신뢰예요, 신뢰. 조금 더 진하게 말하면 건방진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아는 거예요. 믿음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차별주의자도 아니고 혐오주의자도 아니요. 그러나 차별과 혐오의 영역이 있으니 하나님을 거부하는 거룩의 영역을 벗어나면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앞에 거룩에 동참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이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와 상관하실 때 뭐 어떻게 상관하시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알 바를 알지 못하는, 구할 바를 알지 못하는 말을 성령이 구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장래일을 알게 하시고, 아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장래일을 말씀도 말하게도 하시고 그러신데, 하나님 말씀은 선포되어지는 오늘의 말씀은 예언이요. 믿으셔야 돼. 명령이요. 왜 명령이냐? 왜 예언이냐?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명령이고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예언이고, 그러나 축복을 주시고자 하셔도 내가 비껴가면 멸망이 되어질 것이 예언이고, 명령을 거부한 죄로. 그래서 매 시간에 명령과 예언이 선포되어지는 것인 줄 믿으시고 사모하며 받으세요. 기쁨으로 받으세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게 하시오. 내가 말하는 것은 자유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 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했으니, 장래 일을 그냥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도 주셔 생명을 얻고 부요케 하신다고 하셨어요. 아멘. 그냥 우상숭배하듯이 무조건 책임지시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꿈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꿈의 영역 아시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도 꿈꾸게 하셨고, 요셉을 통해서도 꿈을 꾸게 하셨고, 그렇죠? 다니엘을 통해서도 꿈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장래일을 말한다 할지라도 책임지는 것은 또 우리가 또 기도해야 돼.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책임져 주시려고 주신 은사가 뭐예요? 성령이 각기 그의 뜻을 따라 주시는 은사가 방언 은사예요. 방언 은사가 뭐예요? 우리는 알아듣지 못하나 비밀을 말하며, 비밀을 말하여 장래일을 말하나 책임지시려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파키스탄 갈 때 중간에 갈아타요. 그래서 갈아타는데 그 지점에 안 갔는데 여기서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여기서 내리지? 그래서 이제 내리는데 막 방언이 막 나와요. 제 속에서 막. 그래서 막 방언을 막 기도하다가 몇 시에 타라 그러니까 내가 그때 이렇게 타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나올 때 무슨 카드를 나눠줬는데 그 카드를 가지고 가면 어디 다른 데로 가서 뭐 타라 그러는 건가? 그 생각이 들어서 얼른 가서 물어봤더니 그게 맞대. 만약 그때 방언 기도 안 했다면 내가 <laughs> 국제고아가 될 뻔했어요. 티켓 없이 그냥 공항에 갇힐 뻔했다니까. 큰일 날 뻔했어요. 방언 기도는 이렇게 우리의 유익을, 장래 일을 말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깨닫게 하시고 피할 길을 내시고 생명을 얻고 부요케 하시고. 우리 어머니가 저 경기도 이천 원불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마장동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원불이라고 하는 곳에서 차를 기다리다가 그만 어떻게 뭐 한눈 팔다가 차를 놓쳤어요. 근데 그때 그 원불이까지 나가려면, 집에서 원불이까지 나가려면 한 3, 40분 정도 걸어 나가요. 물 건너고 산을 넘어서 갑니다. 근데 가는데 계속 방언기도가 되더래요. 그래서 방언기도를 했는데 그 버스가 그냥 지나갔어. 다음 차 타고 집에 왔는데 뉴스에 그 차가 전복된 거야. 여러분, 성령님은 여러분을 책임지시고요. Comforter, 마음만 평안하게. 요가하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요. 어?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요. 마음만 평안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위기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사자에게 물려가는 자를 사자 입을 찢고 건져주시고, 상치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다 이 말이야. 동의하시죠? 그 성령님이여 내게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이여 내게 임하시옵시고, 내가 오늘 밤에 잘 때 성령님 내가 오늘 잠을 잡니다. 보람찬 하루 일을 마치고 잠을 잡니다. 왜 보람찬데? 오늘 예배 드렸거든요. 열심히 내가 주의 일을 사모하고 주의 일을 생각했거든요. 내가 주의 일을 말했거든요. 주님 내 인생을 잠시나마 이렇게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내가 주의 일을 생각하며 잠이 들고 싶습니다. 그러는 중에 성령이 임하시면 comfortable, 평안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여기에 스트레스가 물러나는 거예요. 아멘. 성령님을 인정 안 하고 나 혼자 잘나고 그러면 안 되는 거고, 성령님 인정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셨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우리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가 몽중이라도 주를 뵙게 하시옵소서. 그럴 때 진짜 성령님이 임하셔서 역사하신다니까요. 우리 평신도 집사님도 아닌 분은 성령님이 임하셔서 꼴딱 넘어갔대. 막 그냥 밑에부터. 저는 몸으로 경험했거든요. 근데 몸으로 발바닥부터 쫙 차오르죠. 조금 의심했더니 허리에서 제가 그쳤는데, 근데 그 정도는 성령님이 밑에서부터 차올라 집안을 가득 채우더래. 알았더라면 내가 가르쳐 줄 걸. 뭐냐면 그럴 때 성령님 뭘 원하세요? 어떻게 하길 원합니까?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좀 대화 좀 하지. <laughs> 물어야 대답을 하지. 아니 성령님이 알아서 해주시는 거 아닌가? 아니, 인격적이라니까. 말을 걸어야 대답해 주시는 분이. 물론 하나님이 인격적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일하시기도 하시지만 말을 걸어야 대답하시는 분. 인정하십니까? 그분을 왕위에 모셔두고 인정해드리면 왕의 권세로 나를 보호하실 것이지만 내가 박대하면 박대 받고 마시는 분이야. 인정해드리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간섭하시어 말할 수 없는 단식으로 간구까지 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것이 은사로 나타난 것이라면 방언이다. 방언 은사가 없으신 분은 어떻게 기도하느냐? 기도 생활을 하던 분이 기도 안 해봐 막 속에서 컬컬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에 막 감동이 오죠. 그런 거 모르세요? 여러분들에게 있어도 워낙 세상 일에 막 바쁘고 그런 것을 막 느껴보려고 안 하니까, 체크를 안 해보려고 하니까, 성령님을 인식 안 하고 있으니까 모르고 그냥 지나가다가 성령님이 단식하다가 없어져, 소멸되시고. 그러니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안에 와 계셔요. 이제 안 하시는 거예요. 무시당하니까. 항상 성령님을 인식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성령님, 인식하길 원합니다. 느끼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생각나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느끼게 해주세요. 저는 설교했을 때 성도들이 은혜 못 받았는가 받았는가 궁금해서 혹시 못 받았는가 그래서 마음이 낙심되려고 그럴 때 축도를 하면 성령님이 저에게 주시는 확신은 손이 묵직해지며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죠. 내가 일한다. 감사하죠. 목회자가 설교했을 때 은혜 못 받으면 얼마나 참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다는데 참 소망이 넘치죠. 소망이. 설교하면서도 그런 현상이 있으면 막 힘이 나죠. 근데 설교 듣는 사람도 있을 것인데 여러분이 박대하기 때문에 못 느끼는 것이야. 받아들이는 사람은 심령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시원해지기도 하고 손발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뭐 그런 신비한 그런 그러니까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경험한 사람 얘기하면 핍박한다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가짜 예수 믿는 사람한테 핍박당한다고 성경에 말해서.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 아니겠어요? 아멘. 성령님은 인격을 가지신 분으로 여러분에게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터치하기를 원하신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 의지 부분은 여러분에게 맡겨드려요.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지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두드려서 생각나게 하셔, 깨닫게 하셔, 감동도 주셔, 사건이 생각나게 하셔, 회개할 거 생각나게 하셔, 전화할 거 생각나게 하셔, 전도할 거 생각나게 하셔. 그런데 생각났을 때 내가 순종함으로 의지를 들고 활동을 해야, 움직여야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도 믿음 주시옵소서. 믿음 주시옵소서. 어떤 믿음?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저러나 우러나 치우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곳에서 승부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내게 믿음 좀 주세요 아버지. 나 믿음 없어요. 믿음 주세요. 항상 기도하는 기도 믿음 주세요. 사도 바울이 말했어요. 많은 사람에게 나는 복음을 전하고 내가 지옥 갈까 두려워한다고 했으니 왜 그런 설교를 했을까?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얘기요. 앞으로 있을 거라는 얘기. 복음 전하고. 제 친구가 중마고 친구인데 간에 병이 들어서 죽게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고쳐주셨어요. 이 극적인 치유를 받은 사람은 극적인 치유를 받은 만큼의 믿음의 수준을 갖기 위해서 부단히 하나님을 붙들고 심령이 가난해서 천국을 이루어야 되는데 못 그러니까 자기가 치료받은 믿음이 들어와서 이제 친구 목사님들이 와서 설교하고 은사활동하게 해주니까 손만 얹으면 병이 낫는 거야. 그냥 막.
그러니까 또 막 사례비도 챙겨주고 감사해서 그랬더니 아, 이놈이 돌아가서 사례비 받고 술 처먹었네. 죽었어. 또 그 병 들어서 죽었어. 여러분, 하나님이 극적인 은혜와 정말 사랑으로 내게 은혜 베풀어 줬으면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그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그 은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내가 인격적으로 성장해 가야 되는구나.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 인격적으로 자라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은혜만 딸랑 받고서 안 만들어져 가면 탐심이 들어와서 그게 틈이 돼서 죽고 마는 거야. 그러니 여러분에게 은혜가 한번 강하게 임했으면 그거 놓치지 않으려고 그 수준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인 거 많이 알려고 그냥 여기저기 쫓아다니려고 그러지 말고 배우고 확신한 걸 잘하세요. 배우고 확신한 거. 여기에 유명한 강사 목사님이고 여기에 유명한 목사님이 있으니까 여기가 주님이 야, 니네 교회도 성령님이 있어. 성령님이 너에게 시키는 것만 해. 너 뭐 시켰니? 예. 주일날 와서 토요일날 와서 밥하는 거 시켜. 그것만 열심히 해. 주님보다 앞서거나 주지 마. 그래도 나는 유명한 목사님의 능력 있는 밑에서 있으면 뭐 하려고? 그래서 뭐 하려고? 밥하는 거 다 때려줘. 자기 교회에서 밥하는 거 다 때려줘. 그런데 쫓아내 뭐 하려고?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니까 보고 계시고 알고 계셔. 생각과 마음을 감찰해. 허황되다는 거야. 허황된 거. 이해가 돼요? 무슨 얘기인지? 허황된 거 따라다니지 말고 내게 주신 직임에 겸손하게 주님 아골 골짝 빈들에도 가라면 가겠고. 아멘. 근데 나는 은혜 파라니까, 나는 성령 파라니까, 그래서 나는 아골 골짝보다 종교 영광을 선택해서 마귀 역사야. 종교 영광 주님께 돌리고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찾아가서 주의 사랑 뿌리고 썩어지는 밀알 되게. 자, 그러면 그게 우리 신앙 아니에요? 정상적인 신앙. 자, 보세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데를 내가 쫓아내서 성령 충만하려고 그러죠. 성령 충만해서 뭐 하려고? 인격적으로 열매를 맺어야 된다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오늘 본 말씀을 그래요. 내 말대로 살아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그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그를 그에게 공개할 것이고 나는 그 길로 들어가고 아버지는 내 안에 그는 내 안에 우리가 서로 함께 있을 것이라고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오늘 읽었죠? 아까 읽었으니까 내가 더 이상 얘기 않겠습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해서 뭐 하려고? 초대교회에 성령 충만하면서 어떻게 했어? 성령 충만하니까 사도들 발 앞에 자기 모든 재산을 팔아서 내놨다니까. <laughs> 그렇게 할 거야? <laughs> 성령 충만한데 쫓아다닌다고 그래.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묻고 싶은 거죠. 성령 충만하면 다 팔아서 내놔야 돼. 그렇게 할 거냐고. 그렇게 할 작정도 없으면서 왜 그래? 또 성령 충만했으면 어떻게 했어? 제자들이 땅 끝까지 다 외로운 대로 12제자가 같이 돌아다니지도 않아. 다 자기 사명 따라서 저 아프리카로 인도로 막 로마로 다 흩어져서 뭐해서 죽었어. 순교했다니까.
성령 충만의 결과가 순교라니까. 순교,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을 이룬다니까. 육이 고단해, 피곤해. 성령 충만하면 욕해. 성령 안 충만하고 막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광고적 효과로 다 막 선동하는 자는 핍박 안 해. 그런데 성령 충만하여 역사가 나타나 반드시 핍박하고 이단이라고 얼마나 그럴까고 뒤에서 그럴 것을 생각도 않고, 성령 충만해서 뭐 하려고? 성령 충만해서 뭐 하려고? 성령 충만하려면 인격적인 하나님의 지정의를 닮아서 우리의 생각하고 마음 먹는 것이 아버지의 뜻과 같아야 되고, 우리의 감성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면 개와 같이, 갈렙이 개라는 뜻이에요. 개와 같이. 아멘. <laughs> 수로보니게 여인 앞에 너는 내가 자녀에게 줄 떡을 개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고 그랬죠. 그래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개가 배불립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 그랬죠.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주님의 comfortable, 평안한 은혜 가운데 comforter, 평안하게 하시는 주님으로 오시는 주님을 영접하시고 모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할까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 솔직히 여러분 이 노래 부르면서 사실 구주를 생각 아닌데 그러잖아요. 천국문에 다다를지 모르겠어. 여러분 믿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지식으로 믿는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지정의, 전인격적으로 믿어서 내 감성이 주님을 기뻐해야 돼. 아멘. 예. 아직 준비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안 된 만큼 나는 강팍한 마음이 있다는 거죠. 구원 못 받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바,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바 받아들이고 기뻐하려고 노래해봐요. 구주를 생각, 네 맞습니다. 나 사실 그렇지 않지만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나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해봐요. 그럼 진짜 또 그렇게 돼. 믿음도 주시거든 하나님이. 아멘. 네, 그래서 성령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으로서 여러분의 장래일을 말하실 뿐만 아니라 책임져 주시는 분으로서 여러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사실에 동의하시면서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지정의를 통해서 기도와 말씀을 우리에게 독촉하시죠. 말씀대로 살라고, 말씀대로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말했죠. 기도 왜 해요? 성령의 충만을 통해서 주님 사랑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구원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주님 사랑하려고. 그러면 기도하게 하고 말씀을 깨닫고 생각나게 하시는 그 결과가 무엇이냐? 로마서 8장 말씀으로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회개하는 것 맞아. 죄를 조목조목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것 맞아. 그래야 돼. 그런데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자각하고 인도하시면 우리 평생의 죄를 다 회개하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 문제는 성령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라고 인정하실 때에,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될 때에 주님이 전상고 거하시기에 부족한 아직 죄가 있다면 다시 깨닫게 해서 회개를 시켜주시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주님이 거하실 만한 공간을 충족시키신 다음에 더 거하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회개가 없이 성령 충만은 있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회개가 완벽하게 되어야만 성령 충만할 수 있냐? 또 그럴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죄가 다 없어지기까지 날마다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